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우리가 고난주간 동안에 십팔 장과 십구 장 말씀 보았는데 계속해서 우리는 이십 장 말씀 보고 있습니다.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우리 함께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 줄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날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새롭게 해주시고 내 주변에 있는 환경들 새로운 마음으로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는 또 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 새벽 기도자들의 기도를 능하게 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구석구석 놓고 기도하는 그 간절한 하나님 앞에 아뢰는 그 마음들이 오늘도 온전히 응하게 하여 주시사 그들의 기도의 응답으로 온 세상이 보호받고 그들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인도받으며 그 손으로 하는 일 가운데 열매가 맺힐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교회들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이 아버지 하나님 중심에 서게 되어지게 하시고 그 교회들을 통하여 그 인근 이웃들이 또 복을 누리는데 또 쓰임받는 교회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기도해야 될 때문이 내 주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가운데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박성용 아이나 집사님 소연이의 구백구십일 번째 천 번째 주님께서 받으시고 이 예물 가운데 담겨져 있는 소원이 아버지 하나님 쌓여진 대로 아버지 하나님 또 응답되어진 날도 속히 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 다 즐거운 날, 여러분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도 즐거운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일 예수님이라면 부활한 직후에 가장 먼저 누구를 찾아가셨을 것 같습니까? 저 같으면 빌라도를 먼저 찾아가지 않았을까? 대제사장이나 아니면 로마 군인들이나 아니면 나를 조롱했던 사람들을 먼저 찾아갈 수도 있겠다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을 찾아가십니다. 그러고는 평강을 선포해 주시고 사명을 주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제자들을 찾아가셨다는 것이 저는 참 은혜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이십팔 장 한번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다 가까운 데 있으니까 마태복음 맨 마지막 이십팔 장 말씀입니다. 이 사실을 알면 더 은혜가 되어집니다. 여기 보면 마태는 요한이 말해주지 않는 한 가지를 알려주는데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육 절과 칠 절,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말씀은 예수님이 어디로 가신다고 합니까? 갈릴리로 가니까 그곳으로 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만나기로 약속한 장소는 갈릴리입니다. 근데 제자들이 그 말을 듣고도 갈릴리로 가지 않습니다. 본문을 보면 예수님을 죽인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예루살렘에 모처에서 모인 곳의 문을 꽁꽁 닫고 숨어 있는 것이죠. 갈릴리로 가야 그들이 이렇게 사랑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데 그곳으로 가지를 못하고 예루살렘에 모여서 그냥 숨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은혜가 되었던 것은 주님이 그들에게 직접 찾아가셨다. 그들이 오지 않으니까 주님이 찾아가셨다. 갈릴리로 가야 되는데 안 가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그들이 숨어있는 장소로 찾아오셨다. 저는 이게 은혜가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자신을 찾아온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 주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주님을 너무나도 사모했기 때문에 우리 주님 막달라 마리아에게 제일 먼저 자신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사모함이 없는 자들에게도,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도, 두려워 떠는 자들에게도 결코 우리 주님 외면하지 않고 찾아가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은혜지요.
앞으로 보겠지만 믿음 없는 의심 많은 도마도 우리 주님이 찾아가 주십니다. 찾아올 때까지 마냥 기다리시는 분이 아니시고 오지 않으면 직접 찾아가 주셔서 만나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지요. 우리가 신앙생활 지금까지 하면서 이런 주님 얼마나 많이 만났습니까? 내가 주님, 정말 주님 앞으로 나와야 되는 그 순간 우리의 마음이 무너져서 주님께 못 나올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우리 주님은 그냥 우리를 놔두지 않으시고 내가 어디에 가서 숨어 있든지 주님께는 거기 또 찾아오신다. 또 찾아와 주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신다. 저는 이게 너무나도 은혜가 됩니다. 나에게 오는 자들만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오지 않는 자들은 직접 찾아가 주셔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평안을 선포해 주시고 사명을 주시는 그런 주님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까지 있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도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찾아오는 은혜가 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제자들은 예수님, 제자들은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문을 꽁꽁 잠그고 숨어 있었습니다. 문을 단단히 잠그고 있었지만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 그것을 뚫고 쑥 하고 들어가시지요. 이 부분에서 이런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문을 단단히 걸어 잠그고 있어도 주님이 그 안으로 들어가셨구나. 그렇다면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은 누군가가 아무리 눈을, 문을 단단히 걸어 잠그고 있어도 그 안으로 얼마든지 들어가실 수 있겠구나. 이런 묵상이요. 복음을 전하다 보면 마음 문을 정말 꽁꽁 닫고 있는 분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복음을 전해도 그 마음 문을 열어주질 않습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이런 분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교회는 아주 오래 다녔는데 말씀을 듣는 모습을 보면 마음 문이 좀처럼 열리지 않는 분들을 정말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그 꽁꽁 닫힌 문을 뚫고 들어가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그 마음 문이 서서히 열리는 게 그 사람의 눈을 통해서, 그 사람의 말을 통해서 이게 느껴집니다. 뿐만 아니라 설교를 하는데 때로는 선포되는 말씀이 그 닫힌 문을 뚫고 쑥쑥쑥 들어가는 것이 강단에서도 느껴질 때가 정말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분들 중에 마음 문을 아주 단단히 걸어 잠그신 분들이 있습니까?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이 그 마음 문까지 완전히 열어 제치고 쑥 들어가는 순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때를 바라보면서 늘 그 영혼을 놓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오늘 본문을 보면 크게 네 가지 말씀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라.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두 번째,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세 번째, 성령을 받으라. 네 번째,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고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마지막 네 번째 말씀은 용서하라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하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용서를 받게 될 것이고, 너희가 용서하지 않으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용서를 받지 못한다는 이 말은 그러니까 용서해라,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 네 가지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말씀은 두 번째에 있는 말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승천할 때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희는 가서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삼고 세례를 주고, 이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생 기간 동안에 예수님이 많은 말씀을 하셨지만 그 모든 말씀을 딱 두 가지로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는 초청의 메시지지요. 오라, 내게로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누구든지 다 내게로 오라. 또 하나는 파송의 메시지죠. 가라, 가라. 가서 나의 증인이 되고 가서 제자 삼아라. 주님이 하신 말씀이 참으로 많이 있지만 두 가지로 정리하면 초청과 파송입니다. 초청과 파송. 먼저 불러 모으시고 그 다음에 보내십니다. 먼저 불러 모아서 그들에게 구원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훈련하시고 사명을 주십니다. 그 다음에 보내셔서 받은 말씀을 증거해서 또 누군가를 주님께로 초청합니다. 초청과 파송. 이 새벽에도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기도자로 초청해 주셨어요. 내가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불러주신 것이지요. 그리고 말씀과 기도로 이 천, 이 하루의 천 시간에 나를 다시 채워서 세상으로 또 파송해 주는 거예요. 가정으로, 직장으로.
날마다 주님의 초청을 받고 날마다 주님의 파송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런 하루하루가 얼마나 힘이 있겠어요. 초청받아서 채워서 파송받고 또한 세상에 나가서 열심히 쓰고 다시 와서 초청받아 채워서 또 나아가서 사명 감당하고, 이것이 일용할 은혜로 매일같이 돌아가는 사이클들이요. 이게 얼마나 복된 삶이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벌써 이 삶으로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마음껏 사용하시고 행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본문은 묵상하면 또 이런 은혜도 있었습니다. 예수님 막힌 문도 뚫고 숨어있는 제자들을 직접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제자들이 없어도 얼마든지 복음이 증거되게 하실 수 있고 하나님 나라를 세울 수도 있고 확장시켜 가실 수 있는, 얼마든지 혼자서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요. 그런데도 굳이 숨어있는 제자들까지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왜 사명을 주시냐는 것입니다. 복음 전하라고 하면 늘 부담스러워하는 우리를 누군가에게 보내시는 이유가 어디 있나? 여러분, 이것은 부담이 아니라 동참으로의 부르심입니다. 동참. 영광이고 은혜지요. 혼자서 다 하실 수 있는 분인데 굳이 나에게 하라고 하는 것들은요, 여러분, 그 동참의 은혜를 주시기 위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복음 증거사에게 나를 끼워주시는 것이지요. 내가 없어도 얼마든지 주님은 자신의 일을 다 이루실 텐데 이렇게 말을 잘 듣지 않는 나를 그 놀라운 일에 끼워주시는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복음을 전하는 증인되라고 사명을 주시는 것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내 인생에 초청장을 보내주시는 것이지요. 주님이 하시는 일, 내가 안 가도 주님은 가실 텐데 주님께서 아무개야, 나와 함께 가지 않을래? 하고 초청하시는 것이지요. 이 초청을 받는다는 자체가 영광이고 쓰임받는 것 자체가 바로 은혜 아니겠습니까? 쓸모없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불러서 쓰시겠다고 말하는 그 자체가 영광이죠, 영광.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초대에 기쁘게 응하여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도 주님과 함께 그 일 하고 싶습니다. 저도 주님과 함께 그, 그곳에 같이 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들에게 너무나 기쁨의 반응이 되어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생명 살리고 하나님 나라 세고 확장시킨 일에 동참하는 즐거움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 일 가운데서 꼭 하나님, 아주 조그만 부분이라도 하나님 내 인생도 쓰임받게 해주십시오. 이게 우리 기도가 돼야죠. 물론 그렇다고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다 버리고 선교사로 가라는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 누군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누군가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거기가 바로 선교지다.
누군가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거기가 바로 선교지고 거기가 바로 땅끝이다. 참 의미 있는 말이라고 들었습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 중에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 밖에 서 있는 분이 있습니까? 그 사람의 심령이 바로 선교지요 땅끝이다. 그 사람들에게 복음 들고 꼭 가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로 쓰임 받는 것이지요. 어떻게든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주님 앞으로 인도하기를 사모하며 늘 기도하고 있다고 한다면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아무개야 바로 지금이다. 가서 복음 전해라. 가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전해라. 그 순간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늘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 순간이 언제인지 잘 분별되지 않는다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늘 전해야 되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선교에는 두 가지 차원의 선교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선교는 아프리카로 가고 필리핀으로 가고 일본으로 중국으로 이런 것만 선교라고 생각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공간적 차원의 선교이지요. 선교에는 공간적 차원의 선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시간적 차원의 선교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먼 곳에 나가서 복음을 전해도 복음이 세대에서 세대로 전달되지 않으면, 내 자녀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보게 되었으면 특별히 부모된 우리들은 다 선교사입니다. 시간적 차원의 선교사들이 분명히 맞습니다. 내 자녀에게 복음을 전할 책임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안 되면 한 세대가, 부모 세대가 아무리 부흥을 경험했다 할지라도 그 부흥이 참 몇십 년 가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있지요. 제가 좋아하는 청교도의 나라 영국, 무려 사백 년 동안이나 그 놀라운 복음의 꽃을 피웠던 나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십팔 세기, 십구 세기에 최대 선교국가였습니다. 가장 많은 선교사들을 파송하던 나라가 바로 영국이에요. 그러나 지금 영국 기독교는 완전히 몰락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예수 믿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다 믿는다고 말하지만 주일날 교회 가는 사람은 채 삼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다 무너졌지요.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왜 세계 최대의 선교사 파송 국가가 왜 이렇게 영적인 힘을 잃었느냐? 단 한 가지 이유뿐입니다. 다음 세대에게 믿음을 전수한 일에 실패했습니다. 공간적 차원의 선교는 열심히 했지만 시간적 차원의 먼 곳에 있는 사람들은 열심히 복음 전했지만 정작 자기 자신에게, 자식들에게는 복음 전하는 일에 실패한 것이죠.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교회만이 아니겠지요. 그러나 우리 교회의 일곱 개 주일학교가 온라인 예배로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유아부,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청소년부, 청년 이 부와 청년 일 부. 다음 세대들에게 신앙 양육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많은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새벽마다 교육부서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교사들이 아이들의 믿음을 점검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부모들이 그 일을 온전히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오늘 이 동영상을 조금 이따가 볼 모든 가족들에게도 부탁을 드립니다. 너무나 소중한 다음 세대의 믿음이 흩어지지 않도록 가정에서 부모가 그 어느 때보다 세심하게 경건한 습관을 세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이 파송의 명령이 너무나 중요한데 주님이 이 말씀만 하지 않으시고 세 가지 말씀을 덧붙여 주셨죠. 왜 덧붙여 주셨을까를 묵상하다가 이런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없으면 복음을 전하기가 심히 어렵겠구나. 오늘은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내일 두 가지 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첫 번째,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왜 복음을 전하라고 파송하시면서 이 말씀을 주셨겠습니까? 가만히 보니까 복음 증거자의 마음속에 먼저 평강이 없으면 부활의 증인이 되기가 심히 어렵겠구나. 그렇죠? 생각해 보세요. 내 속에 평강이 없는데 내가 누구에게 예수를 전하겠냐고요. 물론 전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지고 있는 얼굴 표정으로, 세상 근심이 가득한 그 무너진 얼굴 표정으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정말 행복해요. 이렇게 말하면 누가 그 말이 곧이곧대로 들리겠어요? 내 안에 평강이 없는데, 평강이 없는 사람이 도대체 어디 가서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겠어요? 내 안에 평강이 없으면 어디 가서 복음을 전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반문하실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내가 이런 상황에 어떻게 평강을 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내게 이런저런 환경들을 만들어 주셔야지 평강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의 평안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의 평안이죠. 코로나십구가 아니었다고 한다면 오늘이 바로 이천이십 년 노회 모든 목사님들이 모이는 봄 노회 열리는 날입니다. 오늘이 부활절 지나고 나서 월요일과 화요일.
비록 오월로 연기되었지만 노회에 가서 목사님들을 만날 때마다 저는 크게 두 가지 때문에 놀랍니다. 첫 번째로 놀라는 것은, 아, 이렇게 교회들이 어렵구나. 이것 때문에 놀랍니다. 우리 노회만 보더라도 열 개 교회 중에 일곱 개 교회가 미자립 교회입니다. 사례비가 최저 생활비에도 미치지 못하는 목사님들 너무너무 많습니다. 근데 또 하나 놀라는 게 뭐냐? 그렇게 어렵게 목회하시는 분들이 서로 대화를 하는데 그 안에 말할 수 없는 평강이 있어요. 이게 너무나 놀라운 거예요. 그분과 대화를 하면 코끝이 찡해지고 너무 감사하고 무엇보다도 그 안에 평강을 봐요. 아, 그렇구나. 물질의 많고 적음에 평안이 달린 것은 아니겠구나. 이게 깨달아져요. 예수님 말씀처럼 세상은 알 수도 없고 줄 수도 없는 그 평안이 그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걸 보게 된다고요. 여러분, 내 안에 평안이 있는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있어야 부활의 증인이 됩니다. 내 마음이 요동치고 있는데 도대체 누구에게 가서 평안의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내 안에 평안이 없다면 평안을 주시는 주님께 이 새벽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내 안에 평안이 없습니다. 주님의 평안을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 되기 원하오니 내 안에 그리스도의 평안을 먼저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게 있는 평안을 내가 너에게 주노라. 주신다고 말씀하셨으니까 달라고 하시기 바랍니다. 내게도 그 신비한 평안 주십시오. 오늘도 이 새벽길에 기도하면서 그 평안으로 가득 채워서 가정으로 돌아가야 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평안하게 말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 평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더 시작을 해야 일터에 가서도 그 평안한 마음 가지고서 내게 맡겨진 일들 제대로 감당하지 않겠습니까? 주님, 내 마음에 평안이 요즘 없습니다. 이 새벽에 내 마음 평안으로 채워주십시오. 제가 너무나도 좋아해서 여러분에게 수도 없이 전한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믿으십니까? 염려하는 대신에 오늘 새벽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대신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또 아뢰고, 그 가운데 하나님 주신 그 신비한 평안으로 내 마음과 내 생각을 지켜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새벽 기도자로 불러주신 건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해 주신 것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가슴 무너지는 때에 어디 가서 부르짖을 데도 없으면 얼마나 답답할까, 그 영혼들이 얼마나 병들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부를 이름이 있다고 하는 거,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도 내 마음 주님 앞에 다 토해놓고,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가장 좋은 것 가지고 오늘 하루 짓눌려서 살지 않게 하시고, 패배자처럼 하루 시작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께 주신 일용할 능력들을 가지고 능히 하나님 앞에 승리한 한 날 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